2023 희망의 새해가 밝았다. 그러나 어려운 경제 상황, 힘들기만 했던 지난 한 해, 고난은 가고 희망이여 오라! 2023년 희망차게 새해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이 꿈꾸는 새해는 어떤 모습일까?
저는 올해 가족들과 함께 전국 곳곳을 많이 여행하고 싶습니다.
올해는 우리 가족 다 건강하고 제가 새로 시작한 사업이 잘 돼서 대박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계묘년 화이팅!
새해에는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 흑토끼의 기운을 받아 점프! 2023년 계묘년의 이야기를 알려줄 분이 있다고 해 직접 찾아가 봤다.
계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해인선녀님이세요?
네, 맞습니다.
술술 잘 풀리는 2023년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토끼라는 거는 다산을 상징을 하는 거고 평화와 풍요를 상징을 해요.
풍요를 상징하는 흑토끼의 해, 토끼띠 스타들도 큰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그러나
가수이자 배우인 이승기 씨가 오랜 기간 동안 음원 수익을 받지 못한 것으로 드러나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소속사와의 분쟁으로 시선을 모은 토끼띠 스타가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요즘 한창 구설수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마음 아픈 일이 있었잖아요. 근데 다만 이승기 씨의 선한 마음이 화가 복이 되어서 이제 뭐 소송이나 이런 거에서도 좀 자기가 원하는 대로 금전을 어느 정도 돌려받고 명예를 다시 되찾았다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올해는 또 이분이 많은 작품들로 인해서 대중들한테 많이 사랑을 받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이승기 씨가 올해 좀 잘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승기 씨 팬이에요?
그거는 아니에요. <laughs>
어려움 속에서도 팬들의 응원과 지지를 받고 있는 이승기 씨, 무탈이 해결되길 기원합니다. 다산을 상징하는 흑토끼의 해, 스타들의 2세 탄생 소식도 눈길을 끌었는데요. 계묘년, 결혼과 출산이 궁금하다.
올해는 이제 국민들이 이제 결혼을 하시거나 또 아이를 가져서 출산을 하시면 아이가 이쁜 아이가 태어나고 또 그 아이가 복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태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혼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올해 좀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토끼띠와 어울리는 띠가 있을까요? 살짝 알려주세요.
음력 7, 8월 그리고 음력 2, 3월 그때쯤에 토끼띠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고수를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환갑이신 분들, 토끼띠의 음력으로 3, 4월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해운년이 되게 좋아요. 뭔가 계획하시는 일들이 잘 풀어지는 해이니까 열심히 노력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양띠하고 그리고 돼지띠를 추천합니다. 특히 돼지띠들은 작년에 삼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이 힘든 해였거든요. 그게 돼지가 호랑이 해를 만나서 돼지도 기운이 되게 강한 동물이잖아요. 호랑이도 센 동물이고 올해는 토끼랑 합이 들어서 하시는 일들이 잘 되고 또 뭔가 직장 안에서 칭찬받을 일이 있거나 상을 받을 일이 있거나 그리고 또 시험을 본다면 합격하는 그런 문서 합격운이 들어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양띠의 올해가 또 궁금한데요?
양띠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건강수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도 뭐 인간관계에 있어서 귀인의 발복운이 따른다거나 뭐 투자한 곳에서 뜻하지 못하게 또 이익을 본다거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띠분들하고 돼지띠분들이 좋아요.
오호, 올해에는 양띠와 돼지띠가 좋군요. 그렇다면 올해 조심해야 하는 띠도 있을까요?
원숭이띠예요. 원숭이띠는 지금 현재 삼재의 눌삼재이기도 하고요. 토끼와 충이 들어서 원숭이띠도 조심하셔야 되고 닭띠도 조심하셔야 되고
뭘 조심해야 할까요?
인간관계를 조심하셔야 돼요. 뭔가 사기를 당할 수 있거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관재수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건강 조심하셔야 되고 모든 게 매사에 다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건강검진도 좀 열심히 받으시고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운전도 좀 천천히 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될 듯 합니다.
그리고 더 특별히 조심해야 하는 이것이 있다는데요.
올해는 신자진이라 그래서 원숭이띠 그리고 쥐띠, 용띠이신 분들을 삼재이신데요. 삼재라 하더라도 용띠이신 분들은 그래도 나쁜 삼재는 아니에요. 그래서 특히 원숭이띠 조심하셔야 되고 쥐띠이신 분들도 조심하셔야 돼요.
삼재 피할 방법은 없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속옷을 사주를 적어서 모르는 <laughs> 곳에다가 버리고 오거나 <laughs> 거기다 삼재 소멸 이렇게 적어서 그냥 버리고 오거나 하는 비방을 좀 쓰기는 해요. 근데 대중분들 같은 경우에서 이거를 보고 간편하게 하실 수 있는 예방법 중에 하나예요. 속옷을 버린다거나 양말을 버린다거나 신발을 버린다거나.
네, 새해에는 새 옷, 새 단장이 좋은 운을 불러들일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 맞는 풍수 인테리어를 한 곳이 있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양 천도부터 왕궁 건설 등 국가와 가문 번영을 결정짓는 데 영향을 끼쳤다는 풍수 지리학. 신라 말기 승려 도선에 의해 주목받아 지금까지 그 맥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조상님들의 지혜를 잘 활용한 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풍수 인테리어로 운이 좋아진 집 공개합니다. 그런데 평범해 보이는 집 안. 특별히 달라 보이는 게 없는데요. 어떤 게 풍수 인테리어인가요?
제가 첫 번째로 가장 신경 쓴 부분이 있거든요. 따라오세요. 바로 여기입니다.
현관에 풍수 인테리어를 했다고요?
저희 집 현관에 집에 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은 신발이 진짜 많았어요. 근데 원래 복이 들어오는 문이잖아요, 현관이. 근데 여기서 그때 신발을 많이 두면은 복이 들어오다가 신발 신고 달아나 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신발들을 싹 치웠어요. 신발장에 다 집어넣고 정말 신어야 될 신발만 딱 꺼내놨습니다.
정신없이 나와 있는 신발들. 그러나 지금은 가족들 모두 새로운 습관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아이가 귀가 후 가장 먼저 하는 일, 바로 신발 정리라고 합니다. 아이도 남편도 신었던 신발은 신발장에 쏙! 현관이 깨끗해졌네요.
맨 처음에는 풍수에 좋다 그래서 복귀 들어온다 그래서 바꿨는데 집에 들어올 때마다 되게 너무 깔끔한 거예요, 집이. 퇴근했는데 집을 치워야 되는데 사실은 너무 깔끔하니까 기분도 좋고, 아, 이게 되게 좋은 습관을 하나 또 길러줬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집에 모든 운기가 들어오는 첫 번째 출입구잖아요. 그래서 그쪽에는 향기가 나는 뭐 디퓨저를 갖다 놓는다거나, 그리고 신발장도 깨끗하게 정리를 해놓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 똑똑해지고 학구열 절로 올라가는 두 번째 풍수 인테리어. 과연 어떤 게 다른지 궁금합니다. 공부머리야 열려라! 공부방 풍수 인테리어
거예요.
여타의 공부방하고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 뭐가 달라진 건가요?
공개합니다.
원래 이 방이 공부방이 아니었어요. 원래 이 방이 저희 장롱이 있어가지고 옷방이었거든요. 공부방을 어디로 할까 고민하면서 좀 찾아보니까 공부방이 동쪽이어야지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알아본 다음에 원래 옷방이랑 공부방을 바꿨어요. 여기가 아침이면은 정말 햇살이 엄청 막 세게 들어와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여기서 일어나면 정말 기분이 상쾌해요.
이제 집안의 동쪽 방향에 이제 화분을 예쁜 거를 키운다거나 아니면은 어항을 갖다 놓는다거나 가습기를 틀어놓으면 이제 좀 운기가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새로운 가구를 들이거나 이러지 않은 이상 집 분위기가 달라지지 않잖아요. 근데 이런 가구 배치만 좀 바꿔도 방을 바꾸고 이렇게만 돼도 기분 전환이 돼서 또 새롭게 또 새해 계획에 맞춰서 신년 계획에 맞춰서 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새 단장, 새 기운으로 2023년에는 모두 복 받으세요.